누나 너무너무 잘 그렸어요.
저도 언니처럼 잘 그리고 싶어요.
언니처럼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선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아, 그러면 너희들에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비결을 알려줄까?
네.
좋아. 자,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비결 첫 번째는요. 바로 이 크레파스 안에 숨어 있죠. 그림을 잘 그리려면 먼저 크레파스를 바르게 잡는 방법부터 배워야 해요.
크레파스를요?
그래. 자, 먼저 크레파스를 연필 쥐듯이 한번 잡아볼까? 그리고 색칠해봐.
음.
어, 어때?
어? 아, 영경이 누나, 이거 보세요. 크레파스가 부러졌어요.
그래, 연필 쥐듯이 잡는 방법으로 잡으면 크레파스가 부러지기 쉬워요. 하지만 선을 긋거나 흐리게 색칠할 때는 이렇게 연필 쥐듯이 잡는 방법이 아주 좋아요.
언니, 저는 크레파스를 이렇게 잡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어, 성초는 크레파스를 감싸주었구나. 이렇게 둥글게. 성초가 지금 얘기한 방법은 힘있게 굵은 선을 그을 때나 또 진하게 색칠할 때는 좋은 방법이야.